이쪽으로도 들어올 수 있어, 민경아. 이 의지로 버틸 수 있는 거야? 내가 몰라서 그러는데 버틸 수 있는 거야?
안 되는 거, 어머, 안 되는 거잖아, 그거.
버티려면 버틸 수 있는 거야? 그게 가능한 거야?
언니 브리치즈 파스타랑 브리치즈 파스타랑 beef chili rice.
그래서 아까 사장님 아저씨가 차 빼달라 그랬는데.
아니 신발 좀.
누가 누구를
그 부동 그 부동산에 집 내놨나 봐. 그거 나왔거든? 얼마인 줄 알아? 전세 이백오십억.
언제?
아, 서우야, 같이.
언니, 내 거 친구예요. 이게 뭐야?
귀엽다.
준서 맛있어?
이제 내 생일.
진짜 닭다리 겁나 뜯고 있는 거 언제 나오네.
오빠도 튀기 마. 안돼, 빨리, 빨리.
노래 불러줄 사람.
이서야, 생일 축하 노래 잘할 수 있지? 해주세요.
해야 돼.
아, 노래하고 노래하고.
서우야, 서우야, 합니다.
합니다. 사랑하는
사랑하는 민경이 이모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후, 이서도 후.
합니다. 사랑하는
누구야?
민경 이모, 민경 이모, 민경 이모, 민경 이모.
미물매.
생일.
없지, 소주.
이제 마지막 한 번?
소주밖에 없.
마지막 한 번? 이거?
안 남았지.
크림치즈라고 하던데?
소주 두 개인가 있어, 저기 밖에 나가면. 근데 이게 안 시원하지.
하트.
그만 이제 매워요.
너 냉장고 봐, 너 냉장고.
어, 머리 한번 쳐야 될 것 같아. 그러니까 왜 이렇게 더, 더워 보여?
머리 까매서. 염색 안 해서.
나는 요새 안 했는데?
하얗잖아.
필요 없나? 아, 그냥 찍어.
이거 먹어봐. 훨씬 맛있어, 이게. 아, 너무 맛이 없어. 커피를 안 좋아하면 커피를 마시지 말아야지. 커피를 안 좋아하는데 커피를 왜 마셔? 내 커피가 더 맛있지?
아니, 내 커피가 더 나은 것 같아. 너무 뜨, 너무 써.
크림이 맛있네.
음. 여기는 진짜 겨울에도 따뜻한가?
너무 많이 마셔. 안 돼?
삼 일 경기에 나와서 사 이닝 삼 실점.
어허, 좋아요. 구에만 막으면 됩니다. 아이고 힘들어. 아이고 힘들어 내 새끼. 아이고 힘들어.
암이 되게 많으니까 요즘에는.
언니 그거 먹어라. 그 얼마 전에 오빠
더워.
녹기 전에 먹어야 맛있잖아. 나연아, 이거
어, 어 그래. 너
두 개 먹는다고?
난 상관없어.
올리브오일 쫙 뿌려가지고 그 발사믹 싹 뿌려가지고.
와인에다가.
와인 먹을 일 있을까?
괜찮아.
안 먹을 거야? 네.
여보, 여보를 위해 내가 준비했어. 맛있지?
그 다음에 또 먹었어. 오이 잘라놓은 거 아까워서.
무조건 맛있지. 파는 거보다
두바이 초콜릿 이제 꺼내보자.
그래. 알겠어.
피콘가 그 아이스크림 있지 않아?
포크가 있어야 되는 거야?
아니? 티코.
그거만한 거 아니야 거의?
맞아.
가운데 이렇게 하나만 해서 먹게. 에이에스엠알 몰라. 이 가운데는 잘라야 되는 거 아닌데? 가운데 잘라 먹어야 될 것 같아.
잘라보겠습니다.
잘라보겠습니다. 어.
어디 갔어? 어머! 이렇게 될 일이야?
아, 이렇게 되는 거야?
괜찮니? 밀크가 싸구려야?
밀크 초콜릿 약간 먹고. 싶을게.
맞아, 마시라.
일단 맛을 보자.
근데 이건 좀 먹, 먹다 보면 매력이 느껴지는 초콜릿이라고 했는데.
어때?
근데 원래 이렇게 가운데가 바삭바삭한 거야?
크런키 같은 느낌.
그치? 이, 이, 이 카다이프가
맛이 없진 않아.
아!
생각보다 엄청 달지도 않은데?
생각보다 안 달았어. 고소한.
응.
음.
근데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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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리얼 그 두바이랑 어떤
맛있어.
저번에 그거랑 어때, 맛이?
두바이랑 어떤 느낌이야?
그, 그때 먹었던 거는 초코가 더 맛있었어, 이거보다.
음.
초코가 좀 더 진하고 맛있는, 초코 자체가 맛있는 느낌. 근데 얘는 이 안에 이게 많이 들어있고, 이게
음.
맛있네.
바삭바삭해. 이게 많이 들어있는 거야. 카다이프.
이런 맛이야, 근데? 진짜 안 달다.
고소해.
달긴 해.
아, 더 얼려서 먹어야 돼, 근데 더 얼려서 먹어봐.
아니야.
딴,
너무.
괜찮은 거 같아, 사람들 지금.
근데 콩국수 설탕 넣어 먹는 거 아니야?
저기는, 저기 사람들은 설탕 넣어 먹는데. 우리, 여기는 소금이거든, 우리는? 근데 저기 밑에 지방 사람들은
설탕 넣어 먹어야 더 맛있는 거 아닌가?
설탕 넣, 이거 하나는 설탕 넣을 걸 그랬나?
할 거면 이거, 이거보다는 일 번이.
이 빗살이 이제 들어갈 거고. 음.
돌아가지 않을까. 한번 돌 줄 알아.
그냥 가. 밖이 더 더워.
엄마 전화해.
엄마 전화 왜? 꽃은 누가 접었어?
꽃.
누가 접었어, 꽃?
어. 음.
꽃은 누가 접은 건데?
꽃, 꽃.
어디서 또 훔쳐왔네, 저거.
훔쳐왔어?
아니?
그러면
야, 너는 피아노 치다 말고 왜 나왔어?
이렇게.
이거 편지 너 설아가 쓴 거야?
그냥. 응. 아니, 내, 내, 내가 써준 거야. 설아가 말로 해서 내가 써준
아, 설아가 하고 싶은 말 너가 써준 거야? 이거 꽃은?
설아 아는 오빠가 준 거야.
현진이 오빠 줬어?
그 오빠가 왜 줬어? 어, 귀엽네.
아, 맨날 맨날이지.
어, 근데 윤별아 글씨 잘 쓴다. 이건 누가 그린 거야, 설아야?
내가.
너 그림 잘 그렸다, 윤설아.
맞아요. 너무 속상해요.
왜 속상해요? 다시 해봐요.
네.
다시, 다시 예쁘게 다시 해봐요. 설아는 할 수 있어요.
예쁜 색깔이 고... 맛있다.
너 지금 예쁜 캐릭터 찾고 있는 거야, 별아야?
아니.
이모 봐봐. 음, 이모 오늘 너무 머리 예쁘게 묶었다, 그치? 뒤돌아봐. 음, 귀여워. 이모 손잡고 갈까? 기분 안 좋으신 거 아니죠?
아니야.
다 있지만 틀에 박힌 메뉴. 이런 뻔한 코스 말고 다 있는 건 기본. 나만을 위한 코스 없나요? 하자마자 빈자리가 나고 찾아가는 맛집은 아침 웨이팅이 없고.
사, 라온이처럼 이렇게 의식하지 말고 자유롭게 있으라고.
난 포도 먹을래, 포도. 포도 차가워.
줄 선다고 삼천 원이라니. 졸리니 너 눈 간지럽니?
어디가 끝났어?
부이 좀 그만해.
좋아요.
좋아요. 근데 이것도.
이모, 나도 몰라. 그냥 아무거나 막 막 비닐
그러니까 너가 아무거나 막 했잖아. 이모도 진짜 못하잖아. 그러니까 이모도 못하는 사람이. 못 찾아? 여기 엘리베이터 있잖아.
없는데?
저기 키즈카페 엘리베이터 저기 있네. 저기 사람 내리잖아, 저기. 가봐. 엘리베이터 있어, 없어?
저기도 미끈도 무서운 거 있다. 저거도
너 무서운 거 못하잖아.
저건 탈 수 있어, 무서운 거.
저건 탈 수 있어?
어, 저거 탈 수 있지. 저거는. 삐네 해주세요.
라온아.
저기 있잖아.
아기 유모차 좀 태워줘.
아기.
나?
앉혀. 태연아, 앉아.
애기 이름이 뭐라고요, 어머니?
태연이.
태연이요?
그 이거 내 이거 이 여기 타요 없어?
야, 집에 가야 돼요. 아, 보람이 그거 따줄 수도 없구나.
뭐?
병을 따줄 수도 없구나. 내가 딸게. 어, 나 이거 하나 먹어봐도 돼, 보람아? 어, 예. 치돈 이건 히레.
그렇지. 두 개만 먹어도 되잖아.
까먹으니까.
왜 닦았어?
이거 액정을 닦아야 어, 얼굴이 명확.
찌기
그게 끝이에요? 그 젤리는 어떤 젤리인데요?
파인애플
젤리예요?
찌
젤리 설명해줘야지요.
찌
이 젤리는 무슨 젤리예요?
콧구멍.
응, 응.
콧구멍 맛이요.
네.
흘럭흘럭.
응. 소세지 많이 먹어.
응.
밥 먹어, 설아야.
<laughs> 나도 해줘.
그래서. 별아 언니가 요즘 사진이랑 영상이 없다. 바빠서 볼 일이 없어가지고. 오늘 대화가 좀 실하네?